안녕하세요, 대나입니다. 오늘은 론칭 백 일 기념으로 대규모 업데이트 및 이벤트 로드토크를 통해서 나왔던 핵심 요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길드 통합 관리 시스템. 앞으로는 길드 창고를 통해서 길드원이 다 볼 수 있는 인벤토리 창이 개설되고 이 길드 창고를 통해서 관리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길드 분배 시스템, 이걸로 더욱 쉽게 분배가 가능하도록 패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신규 지역 드라카스 추가, 신규 파츠, 신규 아이템, 망토를 획득 가능하며 신규 파츠 망토는 다양한 세팅이 가능하도록 유형별로 준비 예정이라고 합니다. 상위 등급 영웅 이상의 망토는 드라카스 지역이나 월드 지역에서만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맨손 전용 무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신규 아이템 추가로 인해 아이템 기록도 추가 예정입니다. 그 다음 신규 월드 크란시아 추가. 신규 월드 크란시아의 입장을 위해서는 새로운 메인 퀘스트 진행 여부와 레벨, 투력 제한이 있을 예정이고 여기에서는 신화 등급의 아이템이 드랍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필드 내 전설 장비 드랍 추가 예정이고 이거는 다양한 중립 유저나 일반 유저를 위해서 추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거래소 경제 시스템이 많이 죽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고 활성화를 위해서 대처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히든 직업 추가 및 신규 어빌리티 팔 종이 추가 예정이고 향후 업데이트 계획에서는 연합 채팅 및 각종 편의 기능 추가 예정이고 통합 프리셋이나 계정 선물하기, 그리고 호문 다중배양, 월드 필드, 월드 던전 이렇게 계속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내에 투기장 개인 및 길드 단위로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 예정이고 투기장에서는 전용 아이템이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이벤트로는 출석 이벤트 완료 시 신규 교복 이벤트를 획득할 수 있는 출석 이벤트고 이거는 영구 획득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신규 및 복귀 유저 전용 출석 이벤트도 준비 중이고 지역 토벌 이벤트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백 일 기념 이벤트 던전, 아이템 교환 및 버프로 사용 가능한 아이템이 드랍 예정이고 이벤트 필드 보스도 등장 예정입니다. 이거는 매일 세 마리씩 총 스물한 마리의 월드 보스가 등장 예정이고 그 다음 백 일 상자 이벤트, 이 보물상자 이벤트는 초승달 호수 이후 맵에서 보물상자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최대 전설 어빌리티까지 획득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카카오톡 로드나인 채널에서 백 일 기념 쿠폰이나 기념 선물 응모하기가 가능하다고 하니 그거 채널 추가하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